잡아요. 허무하다. 이런 캐릭인 줄도 모르고 키셋을 열심히 했던 내가 허무하다. 내 시간이 아깝다. 키셋 할 시간에 과자나 더 먹을걸. 절레절레다. 우리 계란밥님 거 해봅시다. 최소컷 불독이에요. 인피 없을 때 이천? 이면 잡을걸요, 아마도? 혹시 스위칭 하시는 건 있으세요? 근데 되려나 모르겠어. 바람아, 그럼 나 총총이로 해도 한 번만 주면 안 돼? 아니면 칸이 하나 비니까 바인드도 가져갔으면 좋겠고. 아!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좋은 생각이 났어요. 만 이것도 쓰고 싶고 바인드도 쓰고 싶거든? 좋은 생각이 났어. 내 장갑 하나 빼오자. 무교거든요. 가위도 없어요? 네, 가위도 없어요. 네, 이렇게 쓰고 싶어서 직작을 했었지. 내가 원하는 게 가위 없이 무교가 되는 쓰린 스샵 스위칭 장갑을 만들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돈 오지게 쓰고 만들었는데 한 번도 누구한테 빌려주거나 한 적이 없어요. 이따 한번 써봐야지. 이런 장갑을 제 손에 빨아와요. 피존 알죠? 저 노란색 피존입니다. <laughs> 만들기 잘한 것 같아, 이 장갑. 어, 이왕 드리는 거 스타포스 해서 드리자. 아니요, 이거 쓰린 실샷밖에 없어요. 이러다 터지는 거 아니라고? <laughs> 왜 이렇게 잘 가? 이게 십오 성이 최대던가? 십오 성 찍어버리자. 그만해!
그만해!
그만해! 잠깐. 야! 내, 말이 씨가 됐어! <laughs> 말이 씨가 됐어!